안녕하십니까. 강화군수 유천호입니다. 학생 여러분들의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코로나19의 장기화로 인해 어려움이 많은 가운데 자신의 꿈을 향해 전진해가며 영예로운 졸업장을 받는 학생 여러분들께 우렁찬 박수를 보내드립니다. 아울러 여러분의 오늘이 있기까지 열과 성을 다해 지도 편달해 주신 교장 선생님을 비롯한 여러분 선생님들의 노고에도 감사의 말씀을 전해드립니다. 또한 자녀를 나라의 동량지재로 키워내기 위해 온 정성을 쏟아주신 학부모님, 그동안 정말로 고생이 많으셨습니다. 졸업생 여러분, 졸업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인생의 시작이며 오늘은 더 넓은 세상으로 나아가는 날이기도 합니다. 학창시절의 소중한 추억들을 간직하고 아쉬웠던 순간들은 앞으로 더 성장할 날들을 양분으로 삼아 더 멋진 미래를 향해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꿈꾸지 않는 청춘은 청춘이 아니며 도전하지 않는 젊음은 젊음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여러분들의 꿈과 목표를 위해 포기하지 않고 끊임없이 도전해가며 한 걸음 더 나아가고 성장하기를 응원합니다. 그간의 배움과 노력의 결실이 앞으로 여러분들을 더욱 견고히 하고 울창한 나무가 되도록 뒷받침해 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모교를 늘 아끼고 사랑하는 멋진 선배가 되어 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모교가 더욱 자랑스러운 학교가 될 수 있도록 졸업한 후에도 학교와 지역 발전을 위해 더욱 노력하는 멋진 선배가 되어주길 간곡히 당부드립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들의 졸업을 축하드리며 여러분들의 앞날에 밝은 미래가 함께 하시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